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므낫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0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자기의 아들을 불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는 남유다의 14번째 왕인 므낫세 왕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므낫세 왕은 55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렸는데 그는 이스라엘 역사 전체에서 가장 오랜 기간 동안 나라를 다스린 왕입니다. 그런데 므낫세 왕은 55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면서 남유다를 더 좋은 나라로 만들지 못하고 남유다를 더 악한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본문 9절 말씀입니다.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열왕기서는 므낫세 왕이 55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리면서 이방 나라보다 더 악하게 만들어 놓은 악한 왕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서가 이렇게 므낫세 왕에 대해 나쁜 평가를 내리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우상 때문입니다. 므낫세 왕은 아버지 히스기야 왕이 헐었던 산당들을 다시 세웠고 바알과 아세라, 하늘의 해와 달과 자식을 불태워 죽이는 몰렉을 우상으로 섬겼고 점쟁이와 무당을 가까이에 두고 살았고 예루살렘 성전에 제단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우상 숭배를 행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 가운데는 아합 왕이 가장 악한 왕이었는데 남유다의 왕들 가운데는 우상 숭배를 행한 므낫세가 가장 악한 왕입니다. 열왕기서는 므낫세 왕이 우상 숭배를 행한 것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므낫세 왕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살게 해 주시겠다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우상숭배는 마치 여름철에 자라나는 잡초와 같습니다. 잡초를 뽑아도 뽑아도 다시 나고 잡초를 뽑지 않고 가만히 내버려 두면 금방 번지게 되어서 논밭이 모두 잡초밭이 되고 마는 것처럼 우상숭배는 히스기야 왕처럼 우상을 제거해도 다시 우상숭배가 행해지고 므낫세 왕처럼 우상숭배를 권장하면 순식간에 번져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린 악한 나라가 되고 맙니다. 그러니 우상숭배를 없애야 하는데 우상을 제거하는 것만으로는 우상숭배를 없앨 수 없습니다. 열왕기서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경고하시고 징벌을 통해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대부분의 이스라엘의 왕들이 우상숭배를 행하는 모습을 기록해 놓음으로써 우상숭배는 그 뿌리를 뽑으려 한다고 해서 제거할 수 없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신앙으로 대체해야 우상숭배를 근절할 수 있음을 말해줍니다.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우상숭배를 하지 않으려면 먼저 우상숭배에 대한 인식이 필요합니다. 우상숭배가 무엇인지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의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에 우상숭배에 대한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7세기 영국의 목사 데이비드 클락스는 우상숭배에 대해 인정할 사람은 별로 없겠지만 이보다 더 흔한 것은 없다고 말했다. 그리고 우리 영혼이 집이라고 가정한다면 방마다 구석마다 우상이 세워져 있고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보다 자기 지혜를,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 갈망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자기 평판을 더 중시하며 하나님보다 인간관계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다고 말했다.
그의 말 맞다나 사실 많은 사람이 자기 원수까지도 신으로 삼는다. 하나님 마음을 아프지 않게 해드리려 애쓰기보다 사람들 때문에 자신의 자유와 재산과 생명이 위태로워질까봐 더 큰 근심과 불안과 당황과 염려에 빠질 때 그렇게 된다. 과연 인간의 마음은 우상을 대량 생산하는 공장이다. 우상을 제거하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 생생하게 만나는 것이다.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우상이고, 우상숭배는 사람의 힘으로 뿌리 뽑지 못하고 하나님을 생생하게 만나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길 때 우상숭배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이 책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광주양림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생생하게 만나서 우상숭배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충성스러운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내 자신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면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우상들을 제거할 힘이 저희에게 없습니다. 주여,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생생하게 만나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길 때에 우상숭배에서 벗어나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직 지존하신 한 분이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주님의 충성스러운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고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우리 광주양림교회 성도들 이 하루도 부지런 열심히 일하며 살 때에 하나님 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풍성히 거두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살고 있는 내 가족과 자녀들 이 무더위 가운데 안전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 잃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이 연약하여 선악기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 위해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